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오늘은 슈어소프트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의 흐름을 보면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에 누군가는 지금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의 흐름과는 분명히 다르고 거래량도 달라졌고요. 그리고 그 거래량 속에서 무언가 숨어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풀어드릴 건데, 풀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슈어소프트테크 세력이 어디에 들어와 있는지, 그리고 세력은 어떻게 움직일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에 대한 소개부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시 잠깐 시간을 내서 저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고, 많이 보셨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저는 증권사에서 주최하는 실전 투자 대회에서 1등을 하면서 주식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전문가 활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데일리, 서울론, 한국경제, 그리고 최근에는 SBS 비즈 백발백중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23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매매 비법 10가지를 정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식 투자의 게임 체인저를 만들어내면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꾸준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음봉 매매법, 개 매매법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그러면 그냥 한 번 더 나에게 줄 수 있느냐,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선물입니까? 2024년 새해 선물, 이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선물 간단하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떤 거? 2024년 기대주 총 20개 종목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이 20개 종목 정말 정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모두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 종목들 어떻게 선정했냐고요? 테마 그리고 산업군 중에서 지금 현재 자리를 잘 잡은 종목, 그리고 앞으로 2024년도에 화두가 될 수 있는 그런 테마군들 중에서 대장으로 나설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받아가시는데 단 하나의 조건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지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10가지 매매법 통해서 제가 드린 종목 두산 로보틱스, 코난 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내신 거 아시죠? 그리고 중기적인 종목으로 뭘 드렸습니까? 비올도 드렸고 SK 하이닉스도 드렸습니다. 자, 이런 모든 종목을 받아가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매매의 타점을 잡는 겁니다. 종목은 아는데 매매의 타점을 몰라서 매수는 했는데 매도를 잘못해서 수익이 안 나셨던 분들, 그리고 매도는 잘한 것 같은데 매수를 너무 잘못해서 수익률이 저조했던 분들, 자, 그런 분들 모두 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을 보내시게 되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선물 20개의 모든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우선 우리가 세력을 찾아 떠나기 전에 간단하게 잘 정리된 기사가 하나 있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이 기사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슈어소프트테크에 대해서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슈어소프트테크 관련해 가지고 현대차 매각에 의해서 쇼크를 받았다. 자, 그렇지만 앞으로 슈어소프트테크는 뭘로 증명을 해야 되냐? 실적으로 증명해야 된다. 이렇게 뭐 주제를 달았습니다. 보면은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상장일에 3천억에서 7,200억까지 시총이 껑충 뛰었다. 현대차가 우군에 있다는 것 때문에 부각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슈어소프트테크 그러고 나서 상장 후에 보호예수가 해제되자마자 현대차에서 얼마 정도 팔았습니까? 절반을 매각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상장 때 현대차가 우군이었는데 우군이라 생각하고 현대차를 믿고 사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현대차 갑자기 시간 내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한 절반 정도를 팔아버렸어요. 그죠? 아직은 절반 정도 남아있습니다. 절반 정도 팔아버렸어요. 절반 정도 팔아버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실망 매물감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주가가 빠졌다. 그렇지만 아직은 현대차가 다 매도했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협업관계 뭐 끝냈습니까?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그게 단기간에 악재로 될 수 있지만 그게 중장기적으로 악재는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앞으로 흘러서기를 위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중요하더라. 그런데 2022년도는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실제 매출이 그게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죠? 추정 매출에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모비젠 인수 효과에 따라서 4분기에 되면은 목표 매출액이 달성될 것이다. 자, 물론 목표 매출액이 달성된다고 하더라도, 그죠? 2022년보다 분명히 좋아진다 하더라도 영업이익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그런 흐름이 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외적인 성장은 거뒀지만 영업이익이 조금 악화가 됐다. 그런 부분이 주가에는 단기적으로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좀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것 때문에 빠졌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최근에 뭐 흐름을 보면은 분명히 누군가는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들어와 있다는 거 확실한데, 그러면 HTS상에서 누군가 들어온 것을 우리가 찾아보자 하고 들어가 봤더니 개인도 없고 외국인도 없고 지금 투신도 뭐 2억에서 뭐 2억 9천 정도 매수하는 그런 흐름이었고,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도 많이 들어와 봐야 한 5억 정도 들어오고 나머지는 1억 정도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이런 모습을 볼 때 지금 현재는 누군가 들어온 게 HTS상에서는 보이지가 않더라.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에서 한번 찾아보자. 차트에서 세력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흐름을 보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다가, 그러죠? 최저가 10월 30일에 최저가 만든 후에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 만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21선 한번 받치고 여기서 21선을 받치고 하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했죠? 거래량을 늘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전의 거래량보다는 분명히 나아지고 있는 거래량입니다. 물론 이때의 거래량, 이 1번에 있을 때의 거래량보다는 분명히 아래쪽에 있지만 분명히 그 다음에 어떤 횡보를 하고 그런 흐름을 가졌을 때 거래량과 맞먹는 거래량들이 서서히 일어나더라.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 했습니까? 21선을 어떻게 하고 있다? 받치고 있다. 예전에 그랬죠. 제가 본격적인 상승을 할 때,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을 할 때는 어디를 타고 간다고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21선을 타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21선을 이렇게 슈어소프트 일봉을 보면 21선을 이렇게 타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포인트란 거죠. 누가 들어왔다. 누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하고 21선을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누군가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한번 보죠. 주봉을 보니까 1차적으로 하락한 후에 올라가고 있는데 20선을 돌파하고 양봉 두 개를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더라도 추세가 분명히 전환이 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아쉬운 게 뭡니까? 이 장대 음봉이라는 거죠. 이 장대 음봉이 단기적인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하는, 그죠? 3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게 이제 가장 문제였던 거죠. 그죠? 가장 문제인 장대 음봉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슈어소프트, 그래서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장중에 이런 식으로 드렸습니다. 칩셋미디어 11% 수익 확정 지었고, 슈어소프트테크 여기서 매수하세요. 그 다음에 바로 슈팅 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금 잠시 밀리는 그런 모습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우리는 매수하면 됩니다. 2차 분할 매수로 매수 금액의 전체 매수의 50% 정도를 여기에다 쏟아붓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분할 매수, 여기서 분할 매수, 아직까지 분할 매수할 금액은 남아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오늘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러면 진짜 고맙다 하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잡히겠습니까? 거의 7,200원대에서 어느 정도는 잡혀주죠. 왜? 비중을 더 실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장중에 단타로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단타로도 접근할 수 있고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형성이 되었을 때, 그리고 좋은 종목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를 하십니까? 맞습니다. 장중에 매수하셔야 돼요. 장중에 매수하셔야지 장 마감 때 매수할 수 있습니까? 장 마감 때 여러분께서 어떠한 뭐 유튜브를 보신다든지 아니면 블로그를 보신다든지 여러 가지 정보 매체를 이용해서 보시겠지만 장중에 대응하지 못하면 도라미 타버립니다. 장중에 대응하지 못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장중에 도움을 드리는 방법은 010-7645-6526으로 뭘 보내시면 됩니까? 문자 숫자 8번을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슈어소프트테크가 과연 이 이후에 어떻게 흘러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정보 텔레방으로 초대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적으로 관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무료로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무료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 보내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을 준비했을까요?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자, 선물 소개하겠습니다. 2024년 새해 선물 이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영상 마지막에 있는데 어떤 선물인지 알려주지도 않고 마지막에 있다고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기대주 총 몇 종목? 20종목을 선정을 했습니다. 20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자, 2024년 기대주 20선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을 했고요. 지금 모두 여러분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단 하나의 조건, 바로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누르시면 여러분이 2024년 기대주 20선 지금 현재 제 채널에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24년 기대주 20선에 대해서 이 10가지 매매법에 맞는 종목, 그리고 내년에 테마가 형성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종목 모아 모아 모아서 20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에도 제가 드렸던 종목들, 그 종목들 한번 보시면 여러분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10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어떤 종목들을 드렸는지. 맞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11월 16일에 추천해서 11거래일 만에 200%의 수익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12만원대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추가적인 상승, 그러면 거의 얼마? 300%에 가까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좋습니까? 제가 2022년 11월 8일에 추천드렸던 코난 테크놀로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냈죠. 그런 다음에 퀄리타스 반도체도 어떻습니까? 12월 14일 날 추천드렸고 단 3거래일 만에 얼마? 50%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미친 수익을 여러분에게 드렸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2024년 20가지 기대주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중간에 비올도 얼마 정도 올랐고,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얼마 정도 올랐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중기적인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올입니다. 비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올랐죠? 비올은 바로 여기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어디에서? SBS 비즈 백발백중에서 출연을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변했습니까? 10월 13일 날 6,540원에서 7,060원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랐죠? 12월 1일 날 9,840원까지 올랐습니다. 중기적으로 48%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3천만 원만 투자했다 이렇게 보면 두 달 만에 4,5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뭡니까? SK하이닉스입니다. 자, SK하이닉스에서도 여기서 말씀드렸죠. 11월 2일 날 12만 3,100원에서 12만 5,400원 사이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매수를 할 때는 철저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12월 22일 날 14만 3,700원을 찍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중기적으로 17%의 수익을 만들어냈죠. 지금 어떻게 됩니까? SK하이닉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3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36거래일 만에 3,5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좀 무거운 종목입니다. 무거운 종목이지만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중기적인 종목도 드립니다. 물론 단기적인 종목에서도 충분히 미친 수익을 만들어내 드렸지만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도 안정적으로 중기적으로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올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11월 13일 날 추천해서 두 달 만에 48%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SK하이닉스도 11월 2일 추천해서 36거래일 만에 17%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2024년 기대주 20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선물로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선물? SBS BG에 출연해서 언제? 최근 28일 날 출연해서 여러분에게 드렸던 종목 JYP 엔터, 바로 여러분이 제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 어떻게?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번 보내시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2024년 기대주 20선을 말씀드리는데 20선만 말씀드리고 끝난다? 절대 그건 아닙니다. 제가 20선 말씀드리고 난 후에 그 20종목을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건지 어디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무료정보 텔레방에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갑진년 부자 되세요 이벤트로 지금 현재 12월 후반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 종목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두 종목 어느 정도 수익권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한두 달 안에 20%, 30%, 40%의 수익을 만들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살짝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한 종목은 바로 수소 관련주입니다.
자, 수소 관련주 내년에 분명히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테마의 종목 중에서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만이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새해 첫날에 분할 매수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서 충분히 설날 전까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뭡니까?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뭡니까? 바로 세력이란 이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력을 찾아내서 같이 갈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모든 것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010-7645-6526으로 바로 문자 숫자 8번만 주시면 바로 여러분들이 무료정보 텔레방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무료정보 텔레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